프람프트 흰 안. 그날 나는 칼을 쥐고 시어머니의 목을 노렸다. 피가 아니라 그동안 쌓인 배신의 독이 흘러넘치도록. 이게 내가 원한 가족의 끝이야 라고 속삭이면서. 하지만 그 칼날이 그녀의 살을 베기 직전 그녀의 입에서 터져나온 말 한마디가 모든 걸 뒤집었다. 너는 우리 피가 아니야. 나는 김지은, 서른두 살의 평범한 여자였다. 아니, 평범하다고 믿고 싶었다. 서울의 번잡한 강남거리에서 작은 마케팅 회사에서 일하며 매일 아침 지하철에 몸을 구겨넣고 출근하는 삶, 그 삶 속의 유일한 빛은 남편, 박민준이었다. 우리는 대학 시절 만난 사랑꾼 커플이었고 결혼한 지 겨우 새해 아직 아이는 없었지만 그게 우리의 행복을 갉아먹는 건 아니었다. 적어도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민준은 대기업의 영업팀장으로 바쁜 나날 속에서도 나를 챙겨주려 애썼다. 주말이면 한강으로 산책을 가고 내 생일엔 손수 요리해 주었다. 그의 미소가 세상의 전부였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 숨겨진 그림자는 내가 알게 된 건 그날이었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저녁이었다. 회사에서 늦게 퇴근해 집으로 돌아오니 현관에 신발 두 켤레가 놓여 있었다. 민준의 것과 시어머니의 것, 박 여사, 민준의 어머니. 그녀는 항상 우리 집을 불쑥 찾아와 가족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간섭했다. 지은아, 아직도 애는 안 가졌니? 민준이 피가 끊기면 어쩌려고 그런 말로 나를 은근히 압박하곤 했다. 나는 웃으며 넘겼다. 한국 가정에서 시어머니는 산이라 생각했으니까. 거실로 들어서자 소리가 들렸다. 낮은 속삭임, 하지만 긴장감이 스며든. 나는 조용히 문틈으로 들여다보았다. 민준이 소파에 앉아있고 시어머니가 그의 앞에 서 있었다. 그녀의 손에 쥔 건 임신 테스트기. 양성 두 줄이 선명하게 빛났다. 민준아, 이게 내 동생이야. 내 피가. 이제 지은이를 버려? 이 집안 대가 끊기면 안 돼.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분노와 절박함이 섞인. 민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어머니, 그게. 무슨. 수진이가 임신했다고요? 제가요. 아니, 그건. 내가 아니라고? 내가 수진이를 건드린 게 아니라고? 이 집에서 내가 제일 잘 알잖아. 내 동생을 임신시킨 게 네 놈이잖아. 이제 지은이 같은 외부인을 데리고 살 수 없어. 이혼해. 수진이랑 결혼해서 제대로 된 집안을 이어라.
나는 숨이 멎는 기분이었다. 수진이. 민준의 여동생, 내 시누이, 스물다섯 살의 그 애가. 민준과. 그게 가능하다는 말 자체가 역겹고 믿을 수 없었다. 하지만 민준의 눈빛, 그 순간의 침묵이 모든 걸 증명했다. 그는 고개를 숙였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지은이는 잘못. 이건 잘못이 아니야, 민준아. 운명이야. 바카 집안의 피를 잇는 거지? 지은이는 그냥 도구였어. 이제 버려. 나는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갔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내 목소리가 갈라졌다. 민준이 벌떡 일어났다. 지은아, 아니야. 오해야. 하지만 시어머니가 웃었다. 차갑게 승리자의 미소로. 오해. 증거가 여기 있네. 이제 알겠어, 지은아. 내 남편은 내가 아니야? 우리 피를 잇는 남자지. 그날 밤, 민준은 나에게 무릎 꿇고 빌었다. 지은아, 믿어줘. 수진이랑은 술 취한 날 한 번뿐이었어. 어머니가 과장하는 거야. 하지만 그의 눈에는 죄책감이 아니라 두려움이었다. 가족을 잃을 두려움. 나는 그를 밀어냈다. 한 번뿐. 그 애가 내 동생이잖아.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수진이는 다음 날 집으로 왔다. 창백한 얼굴로 배를 감싸 안고. 언니, 미안해. 오빠가. 강제로 그녀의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그 눈물 속에 스며든 건 후회라기보단 연민의 장난질 같았다. 나는 그녀를 끌어안았다. 괜찮아, 수진아. 내 잘못이 아니야. 하지만 속으로는 알았다. 이건 시작일 뿐이었다. 며칠 후 민주는 이혼 서류를 가져왔다. 어머니가 강요해. 하지만 나도 수진이를 책임져야 해. 그의 말은 변명이었다. 나는 서류에 사인했다. 손이 떨렸지만 눈물은 나오지 않았다. 대신 가슴 깊숙이 불꽃이 피어올랐다. 배신의 불꽃. 이혼 후 나는 강남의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다. 회사 일에 매달렸다. 하지만 밤마다 악몽이 왔다. 민준의 손이 수진이의 배를 어루만지는 장면. 시어머니의 웃음소리. 너는 우리 피가 아니야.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카페에서 수진이를 만났다. 그녀의 배는 부풀어 있었다. 언니, 오빠랑 결혼할 거야? 어머니가 그렇게 하라고. 그녀의 미소가 비열했다. 언니는 이제 자유야. 고마워. 자유. 그건 감옥이었다. 나는 집으로 돌아와 컴퓨터를 켰다. 민준의 이메일 계정을 해킹했다. 비밀번호는 우리 결혼기념일, 오래된 습관. 그 안에 수진이와의 메시지들이 쏟아졌다. 오빠, 이번에도 조심해. 연니한테 들키면 안 돼. 수진아, 내가 너무 예뻐서. 그건 한 번뿐이 아니었다. 수년간의 관계. 분노가 폭발했다. 하지만 나는 울지 않았다. 대신 계획을 세웠다. 이 가족을 무너뜨릴 계획. 공정한 복수. 그들은 나를 버렸으니까 나는 그들의 피를 끊을 거야. 복수는 차가운 요리라는 말을 들은 적 있다. 하지만 내 복수는 불타오르는 화염이었다. 뜨겁고 통제 불능으로. 나는 먼저 수진이부터 노렸다. 그녀의 약점을. 임신한 몸으로 민준과 결혼 준비를 하는 그녀의 에스엔에스를 뒤졌다. 거기엔 화려한 웨딩드레스 사진, 행복한 미소. 하지만 댓글 속에 숨겨진 비밀이 있었다. 수진아, 그 아기 아빠 누구야? 민준 오빠 맞아. 익명의 메시지. 그녀의 과거 연인이 보낸 거였다. 나는 그 연인을 찾았다. 이름은 이태호, 수진이의 대학 시절 남자친구, 지금은 인천의 작은 회사원. 나는 그에게 연락했다. 박수진의 비밀을 아시나요? 우리는 만났다. 카페에서 그의 눈에 분노가 스쳤다. 그 여자가 나랑 헤어진 후 민준 오빠랑. 그 집안이 돈 많아서. 태호는 수진이가 민준과 관계를 시작한 게 돈 때문이라고 믿었다. 박가는 중소기업이지만 민준의 아버지가 물려준 유산이 컸다. 나는 그에게 증거를 주었다. 민준과 수진이의 메시지 스크린샷. 태호 씨, 이걸 공개하면 어때요? 수진이가 원하는 결혼이 깨질 거예요. 그는 주저했다. 하지만 아기는... 아기. 그 아기가 정말 민준 씨 거예요. 나는 속삭였다. 태호의 눈이 커졌다. 수진이가 임신 초기부터 민준 오빠랑 붙어 있었다고? 그럼.
나는 미소를 지었다. 확인해보세요. 디엔에이 테스트. 우리는 함께 병원에 갔다. 수진이가 몰래 다녀간 산부인과 기록을 훔쳐봤다. 불법이었지만 복수는 법 위에 서 있었다. 결과 태아의 아버지는 태호였다. 수진이는 민준을 속여 임신을 이용한 거였다. 태호는 무너졌다. 내 아이를. 그 새끼한테. 나는 그의 손을 잡았다. 함께 복수해요. 공정하게. 우리는 계획을 세웠다. 수진이의 결혼식 당일, 민준과 수진이의 결혼식은 조용히 치러질 예정이었다. 시어머니의 강요로 가족 모임 없이, 하지만 나는 초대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있었다. 웨딩홀 뒤편, maid of honor로서 위장한 태호가 기다렸다. 결혼식이 시작되려 할 때 나는 무대로 올라갔다. 하얀 드레스를 입은 수진이가 민준 옆에 서 있었다. 시어머니가 나를 보며 인상을 찌푸렸다. 너 왜 여기? 축하해요, 어머니. 새로운 가족이 생기는 날이네요. 나는 마이크를 잡았다. 홀 안에 소수의 친척들이 웅성거렸다. 하지만 모두가 알아야 할 비밀이 있어요. 이 결혼의 진실. 나는 태호를 불렀다. 그가 앞으로 나와 디엔에이 테스트 결과를 보여주었다. 이 아이는 제 거예요. 수진이가 민준 씨를 속였어요. 수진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아니야. 오빠, 믿어줘. 민준이 동요했다. 수진아, 이게 무슨. 시어머니가 소리쳤다. 지은아, 내년이. 이게 내 짓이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어머니. 당신이 나를 버린 대가예요. 혼란이 폭발했다. 친척들이 떠들썩해지고 민준이 수진이를 밀쳤다. 너 나를 이용한 거야. 수진이는 울부짖었다. 오빠, 아니야. 지은 언니가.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다. 결혼식은 파탄났다. 시어머니가 나를 향해 달려들었지만 보안 요원이 막았다. 나는 홀을 나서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게 첫 번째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집으로 돌아온 나는 창밖 서울의 야경을 보며 웃었다. 불꽃이 이제 민준에게로 향할 차례였다. 그의 회사, 그는 영업팀장으로 승진을 앞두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그의 비밀을 알았다. 메시지 속에 숨겨진 회사 동료와의 불륜. 아니, 그건 아니었다. 더 깊은 것, 민준은 회사 자금을 횡령했다. 수진이의 사치스러운 생활을 위해.
나는 익명으로 회사에 제보했다. 증거 첨부. 다음 날 신문에 떴다. 대기업 영업팀장, 오억 횡령 의혹, 민준의 얼굴이 헤드라인에 실렸다. 그는 체포되었다. 시어머니가 병원에서 쓰러졌다는 소식이 왔다. 스트레스성 심장마비. 나는 병실로 갔다. 그녀의 침대 옆에 앉아 속삭였다. 어머니, 이제 느껴보세요. 잃는 맛을. 민준의 체포 소식이 박가 집안을 휩쓸었다. 수진이는 태아를 떨어뜨렸다. 스트레스 때문이었다. 태호는 아이를 데리고 떠났다. 고마워, 지은 씨, 이제 내 삶을 살게. 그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내 속은 텅 비어 있었다. 복수는 달콤했지만 동시에 공허했다. 왜냐하면 나는 여전히 민준을 사랑했으니까. 그 배신자 새끼를. 감옥에서 민준을 만났다. 변호사를 통해. 그의 얼굴은 수척했다. 지은아. 왜? 나한테 왜 그래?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왜? 내가 나한테 한 짓처럼. 내 어머니가 나를 버리라고 한 대로 나는 차갑게 말했다. 수진이 임신. 그건 내가 한 짓이잖아. 동생을 범한 내가. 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수진이가 유혹했어. 내가 약했어. 하지만 너를 사랑했어, 지은아. 사랑. 그 단어가 메스처럼 가슴을 파고들었다. 사랑했다면 왜 이혼했어? 왜 나를 버렸어? 어머니 때문이야. 어머니가 모든 걸 조종했어. 민준의 목소리가 떨렸다. 어머니는 수진이를 이용해 나를 통제하려 했어. 어렸을 때부터. 그 순간 퍼즐 조각이 맞춰졌다. 시어머니, 박 여사, 그녀의 과거. 나는 조사를 시작했다. 민준의 어린 시절 사진, 가족 앨범. 그리고 숨겨진 기록. 박 여사는 젊었을 때 불륜으로 민준을 낳았다. 그의 친아버지는 박가 집안의 가정부 남편이었다. 불법 출생. 그녀는 그 비밀을 지키기 위해 가족을 철저히 통제했다. 그래서 수진이를 나는 민준에게 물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니가 수진이한테 노빠를 유혹해 피를 이어라라고 시켰어. 집안의 순수한 피를. 충격이었다. 이 모든 게 시어머니의 광기 어린 집착 때문이었다. 하지만 그건 변명일 뿐 민준은 선택했다. 나 대신 가족을.
나는 감옥을 나와 시어머니의 집으로 갔다. 그녀는 퇴원해 있었다. 홀로 텅 빈 집에서. 지은아, 내년이 다 망쳤어. 그녀가 소리쳤다. 망친 거요. 당신이 시작했잖아요. 민준을, 수진이를 조종한 당신이. 나는 그녀의 서랍을 뒤졌다. 비밀 장부. 집안 재산의 흐름. 그녀는 민준의 횡령을 알면서 방조했다. 수진이의 쇼핑을 위해. 이걸 경찰에 넘기면 당신도 끝이에요. 나는 장부를 흔들었다. 그녀가 웃었다. 그래. 그럼 나랑 함께 끝나. 너도 잃을 게 많아. 잃을 게 많다. 나는 이미 잃었다. 사랑, 가족, 미래. 하지만 그녀는 아직 재산을 쥐고 있었다. 나는 장부를 불태웠다. 아니요, 어머니. 당신 혼자 끝나게 할게요. 그날 밤 나는 내 과거를 파헤쳤다. 왜 시어머니가 나를 그렇게 미워했는지. 결혼 전 그녀는 나를 조사했다. 내 가족 배경. 아버지는 작은 공장 노동자, 어머니는 가정부. 너 같은 계집애가 우리 집안에, 그녀의 말. 하지만 더 깊은 비밀이 있었다. 내 어머니, 그녀가 일했던 집이 바로 박가였다. 이십 년 전, 그리고 민준의 아버지와의 관계. 어머니의 일기. 나는 어머니의 유품 상자를 열었다. 지은아, 내가 태어난 건 실수였어. 그 집 주인과. 충격적인 반전. 나는 박가의 피였다. 민준의 이복 동생. 어머니가 가정부 시절 박 선생과 불륜으로 나를 낳았다. 시어머니가 알았을 거야. 그래서 나를 증오한 거다. 너는 우리 피가 아니야 라는 말은 거짓이었다. 나는 그들의 피였다. 더러운 피. 분노가 다시 타올랐다. 이 모든 배신의 뿌리. 나는 어머니의 일기를 쥐고 울었다. 처음으로. 엄마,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다음 날, 나는 민준을 다시 만났다. 너, 나랑 피가 섞였어. 그의 눈이 커졌다. 뭐? 그게. 그래, 우리는 남매야. 내 어머니가 숨긴 비밀. 이 그는 무너졌다. 그럼 수진이랑. 내가. 그래, 내 모든 게 파괴됐어. 나는 속삭였다. 복수는 이제 절정으로 치달았다.
비밀이 드러난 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내 안에서, 그리고 민준의 안에서. 그는 감옥에서 편지를 보냈다. 지은아, 미안해. 모든 게 내 잘못이야. 어머니의 광기 속에서 나는 괴물이 됐어. 하지만 미안함은 늦었다. 나는 답장하지 않았다. 대신 더 깊은 복수를 준비했다. 시어머니를 노렸다. 그녀의 약점은 자존심이었다. 박가 집안의 명예. 나는 언론에 제보했다. 익명으로. 박가 집안, 근친상간과 불륜의 역사, 증거는 어머니의 일기 복사본, 민준의 메시지, 디엔에이 결과. 신문이 달려들었다. 충격. 유명 기업가 가족, 금기된 사랑의 비밀. 시어머니의 집 앞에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그녀는 창문을 통해 나를 노려보았다. 내년. 이게 내 복수냐? 나는 미소를 지었다. 네, 어머니. 당신이 가르친 대로요. 그녀는 자살 시도를 했다. 약을 먹고 병원에 실려갔다. 민주는 출소 조건으로 병실에 왔다. 지은아, 제발 그만해. 어머니가 죽으면? 죽게 내버려둬. 내가 수진이를 그렇게 만든 것처럼 수진이는 이미 사라졌다. 태아를 잃은 후 정신병원에 입원했다. 언니의 복수 때문에 그녀의 마지막 말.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이제 내 차례였다. 어머니의 비밀을 알게 된 후 나는 내 삶을 재건하려 했다. 새로운 직장, 새로운 친구, 하지만 밤마다 악몽. 민준의 손길, 시어머니의 웃음, 어머니의 일기. 나는 누구지? 치료사를 만났다. 지은 씨, 복수는 중독이에요. 당신을 파괴할 거예요. 그녀의 말에 나는 웃었다. 이미 파괴됐어요. 그러던 중 반전이 왔다. 시어머니의 변호사가 나를 불렀다. 박 여사가 유언을 남겼소. 당신에게 모든 재산을. 나는 놀랐다. 왜요? 당신이 박가의 진짜 후계자라오. 민주는 사생아, 수진이는 입양아. 당신 어머니의 아이가 유일한 직계혈통이오. 그녀의 눈에 광기가 스쳤다. 그래서 당신을 미워했소? 당신이 모든 걸 빼앗을까 봐. 충격. 복수는 이제 아이러니였다. 나는 재산을 거부했다. 그 돈, 피 묻은 돈이에요. 대신 나는 자선단체에 기부했다. 박가의 재산으로 피해자 쉼터를 지었다. 근친상간 피해자들을 위한.
민준이 찾아왔다. 지은아, 나랑 다시. 우리는 남매가 아니야. 디엔에이 다시 했어. 어머니의 거짓말이었어. 그의 손에 새로운 검사 결과. 아버지는 다른 사람. 어머니의 일기는 속임수였다. 시어머니가 조작한. 그럼. 왜? 나는 물었다. 어머니가 당신을 쫓아내려고. 당신이 너무 강했으니까. 민준의 눈물이 흘렀다. 나는 그를 안았다. 늦었어. 내 선택으로 모든 게 끝났어. 하지만 내 마음은 흔들렸다. 사랑의 잔재. 우리는 밤을 보냈다. 마지막으로. 그의 품에서 나는 속삭였다. 이게 끝이야. 마지막 밤 후 나는 떠났다. 서울을 벗어나 부산으로. 바다를 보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작은 카페를 열었다. 손님들이 웃고 나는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불타고 있었다. 복수의 재. 민준은 추적했다. 편지, 전화. 지은아, 용서해줘. 나 없이 못 살아. 이 그의 절박함이 느껴졌다. 시어머니는 회복 후 정신병원에 갔다. 광기 진단. 수진이는 퇴원해 외국으로 도망쳤다. 나는 카페에서 일하다 익숙한 얼굴을 봤다. 태호. 지은 씨, 아이를 잘 키우고 있어요. 그의 미소가 따뜻했다. 우리는 대화했다. 그의 삶, 내 삶, 복수 후에 공허함이 왔어요. 나는 고백했다. 그게 정상이지. 하지만 이제 놓아줘. 태호의 말. 놓아주기. 불가능했다. 마지막 복수. 민준의 회사, 그는 출소 후 복직하려 했지만 스캔들로 쫓겨났다. 나는 그의 상사에게 갔다. 민준 씨를 다시 뽑아주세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상사는 웃었다. 박 씨, 당신 덕에 회사 이미지가 좋아졌소? 스캔들 후 자선 활동으로. 나는 민준을 다시 영업팀장으로 만들었다. 하지만 그의 첫 프로젝트에 함정을 팠다. 고객 유치, 하지만 가짜 계약서. 그는 다시 횡령으로 잡혔다. 이번엔 영구 추방. 민준이 카페로 왔다. 지은아, 내가. 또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그래. 내가 나한테 한 대로. 공정하게 나는 말했다.
그는 무릎 꿇었다. 죽여. 제발 끝내줘. 나는 칼을 꺼냈다. 부엌 칼로. 그래, 끝내줄게요. 하지만 칼은 그의 손을 스쳤다. 피가 흘렀다. 이 피로 끝나. 더 이상 아프지 마. 그는 떠났다. 영원히. 시어머니가 죽었다. 병원에서. 유언, 지은아, 내가 이겼어. 모든 게 끝난 후 나는 자유로웠다. 하지만 자유는 무거웠다. 카페에서 바다를 보며 나는 일기를 썼다. 복수는 나를 구했지만 동시에 죽였어. 사랑했던 사람들을 잃었지만 나 자신을 찾았어. 태호와의 만남이 잦아졌다. 그는 이웃이 됐다. 아이의 미소가 내 상처를 치유했다. 지은 이모, 같이 놀아요. 그 말에 눈물이 왔다. 민준의 소식은 끊겼다. 수진이는 돌아오지 않았다. 박가는 무너졌다. 나는 그 재산으로 쉼터를 키웠다. 배신의 피해자들을 위한 집. 어느 날 어머니의 진짜 일기가 왔다. 시어머니의 집에서 발견된. 지은아, 너는 내 사랑의 결실이야. 하지만 그 집안을 증오했어. 내가 복수할 거라 믿었어. 어머니의 복수. 나는 그걸 이어받았다. 이제 나는 산다. 서울로 돌아가지 않고 부산의 바다 곁에서. 바람이 속삭인다. 용서해. 하지만 나는 미소 짓는다. 이미 용서했어. 나 자신을. 끝. 하지만 복수의 불꽃은 가슴 깊이 남아. 영원히.